20대는 예쁜 꿈만 꾸었지. 보았던 모습 다시 나눠도 마음만은 청춘이다. 꽃다운 20대는 예쁜 꿈만 꾸었지. 30대 애 키우고 시집살이에 세월 가는 줄 몰랐었네. 세월을 묻었다 인생의 무상함에 눈물이 흐르네. 보았던 모습 다시 나가도 마음만은 청춘이다. 보았던 모습 다시 나와도 마음만은 청춘이다.
그럼 지금부터 상록수 신애향단 10기
10기 발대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입니다. 이렇게 무더운 폭염에 이렇게 오신 분이 애국자시고 진짜 상록 정신을 가진 분입니다. 예, 하여튼 여러분 건강하시고, 예, 혹시 내면 속에 별내 있더라도 저희는 순수한 아마추어들이 진짜 재능기부에서 시민을 위한 시민을 대변하는 단체다 보니까 미숙한 점이 많습니다. 죄송하다고 지금 행정국장 오셨습니다. 전덕조 회장님, 국장님 오셨고요. 그 다음에 우리 제가 존경하는 박태순 안산시 의장님 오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기 그 노동계 후배고 또 안산에 가장 지명도 높은 다른 의원도 훌륭하시지만은 박해철 의원이 의정활동 바쁜데 불구하시고 오셨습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제가 안경 쓰다 안경을 벗었습니다. 대학교 총장이면은 지방대에서는 차관급이신데 지희상 총장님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경기도 32개 시군 중에 남양주의 김광호 회장 박사님 오셨습니다. 우리 94살 드신 오성순 우리 회장님 오셨습니다. 우리 신철 너머 이사장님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전국 장애인 소기업연합회장인 김성호 회장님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미주방송 워싱턴 방송의 한국 스튜디오 대표인 김상호 회장님 오셨습니다. 한국 보훈선교단 부단장님 오셨습니다. 김성호 부단장님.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우리 최영만 더불어민주당 고문님 오셨습니다. 최영만. 시민의 저를 많이 자문하신 자문위원장이신 우리 김대영 우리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한은수 회장님 오셨습니다. 더 하면 시간 걸릴 것 같아서 앞에 있는 말 하셨습니다. 이해하시고 나머지는 다 수상하신 분이고 하니까 이해해 주시고 여기서 인사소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환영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주십시오.
삼목동에 이렇게 저희 안산 시민을 사랑하시고 상록수 애향단을 사랑하시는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상록수 정신은 안산의 혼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안산은 혼이 없어서 저희가 2015년도 10월 달에 제1기 출범해서 11년째 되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1년 수년하고 안산은 환경문화 관광교육도시 만들어서 한 번도 저희가 시로부터 보조 없이, 돈 보조 없이 순수한 저 비용과 우리 회원들하고 임원들 비용으로서 여러분들의 힘을 가지고 지금까지 12년 동안 이끌어왔습니다.
박수.
앞으로 저희 안산은 옳고 바른 정치를 시정과 의정을 정책 제안과 조언 그리고 감시 역할에서 여러분들의 기회가 되고 노력돼서 발전된 안산을 여러분께 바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의 또 인사 말씀이 있을 텐데요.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오늘 굉장히 더운데 문 밖에만 나가는 것도 어려우실 텐데 이렇게 더운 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애향단 단장 주하가 감사 인사로 정중하게 인사드리겠습니다. 무더운 일기 속에서 최용식 열사를 생각하여 보면서 일제 압박 속에서도 첩첩산중인 이곳 반월, 지금의 현재 본오동입니다. 본오동에서 무지의 일제 치안 통치 아래서 매우 열악한 환경 조건 속에서도 배워야 한다라는 신념 아래 농촌 계몽운동가이시며 여성 독립운동가이신 최용신 선생님을 먼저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상록수 애향단이 2015년 10월에 출범한 이후로 춘효 예를 기본으로 지역사회의 정신적인 혼을 심어주기 위해서 마약 근절 캠페인이라든가 인력이 부족한 대부도의 농촌의 포도밭이라든지 여러 가지 농촌 일과 손돕기라든가 여러 외국인들이 많이 살고 있는 밀접한 곳의 원곡동의 환경 조성, 쓰레기 제거 봉사활동 등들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안산은 118여 개국의 약 10여만 명이 문화와 풍습이 다른 도시로 다민족 문화국가의 특수성을 감안하여 안산에 거주한 외국인들과 내국인이 함께하는 지구촌의 한 가족, 상록수 애향단으로 진일보하고자 합니다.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손에 손잡고 함께 시민의 상록수애향단 여러분께 깊은 감사 말씀드리며 애향단 10기 출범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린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시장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산시 위원장 박태수입니다. 오늘 안산 시민총회 겸 상록수 애향단 제10기 발대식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항상 지역의 우리 시민 사회에 대한 걱정과 열정을 아끼지 않으신 우리 이병걸 회장님한테 큰 박수 한번 좀 주십시오. 그리고 이제 이 자리에는 우리 앞장서서 해주신 이병걸 회장님께서 자리를 마련하셨는데 지금 어느 시기보다도 어렵지만 우리 시민의식이 지난 12월 3일 있었던 그런 국가의 내란에 대한 엄정한 시기에도 잘 대처를 해왔고 지금의 일상들이 멈추지 않은 우리 대한민국이 사실은 대단히 존경스럽고 자부심스럽고 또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분들이 정말 감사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안산시의회는 견제와 균형이라는 이 역할에 있어서 우리 시민들의 뽑아주신 대표로서 그 역할을 충실히 하겠습니다. 특히 오늘 안산 시민의 총회와 상록수 애향단 제10기 발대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안산시의회도 항상 함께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반갑습니다. 안산에는 갑, 을, 병 이렇게 세 분의 국회의원이 있습니다. 갑, 을 의원님들께서는 좀 바쁜 일정 때문에 시민의 그 총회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또 상록수 애향단 10기 발대식 또한 축하드립니다. 제가 우리 시민의 이병걸 우리 회장님께는 여러 차례 제가 뵙고도 인사를 드렸습니다만 최근에 한 1시간 반 정도 우리 회장님과의 간담회 시간이 좀 있었습니다. 근데 그 간담회 자리를 통해서 제가 한 가지 좀, 그간에도 알고는 있었지만 깜짝 놀랐던 것 중에 하나는 정말 우리 안산에 대한 애향심과 또 안산이 어떻게 좀 미래 발전을 위해서 가야만 우리 여기 계신 우리 안산에 있는 많은 시민들이 좀 더 나은 삶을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정말로 깊다는 걸 제가 한 번 더 확인을 했었습니다. 다양한 상들이 있습니다. 저도 꽤 많은 행사를 가봅니다만 이렇게 다양한 상들 그리고 또 이 상의 특색에 맞는 또 분들을 이렇게 좀 표창을 준다는 것은 그만큼 시민회에서 많은 고민을 했던 결과물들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특히나 이제 자랑스러운 안산시민 대상부터 시작해서 경기도지사, 경기도의회, 국회, 안산시장, 시의회를 포함한 이런 다양한 상들, 특히나 자랑스러운 안산시민 대상 분야는 각 분야별로 아마 우리 안산에서 최고의 역할과 활동을 했던 분으로 표창이 수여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다른 어떤 행사와는 다르게 안산시민회에서 많은 각고의 노력과 심도 있는 그런 검토를 거친 아마 이 표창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도 회장님 기회가 되면 저도 좀 좋은 표창 하나 좀 주십시오. 예. 어느 때보다도 극한 폭염으로 대한민국 자체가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산 지역에서도 이 폭염으로 특히 야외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우리 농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또 건설 현장에 또 종사하시는 분들, 또 이 택배에 또 종사하시는 분들 포함해서 야외 노동자분들도 굉장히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많은 분들께서도 혹여나 그런 분들 뵈면은 좀 폭염에 각별히 좀 건강 좀 잘 좀 챙겨달라는 꼭 좀 조언을 좀 부탁드리고요. 저도 우리 안산시민회가 늘 왕성한 활동할 수 있도록 저도 미약한 힘이나마 늘 함께 연대하고 함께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총회 축하드리고요. 표창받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단기 입장!
네, 멋진 입장식입니다. 우리 안산시민의 청년, 우리 바로 임호준, 원회영 베트남입니다. 한번 흔들어 볼까요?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이럴 때 박수가 나와야 돼요. <laughs> 네.
선, 서. 나는 농촌 계몽운동의 창시자이며 실천운동가인 최용신 선생님의 정신을 이어받아 애국, 애족, 애향의 기본 정신은 물론 교육을 통한 실천 계몽을 전개하여 번영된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상록수 애향단으로서 다음과 같은 운동을 실천할 것을 맹세합니다. 부모님께 효도하고 선생님을 존경하며 어른을 공경하는 효행운동에 앞장선다.
하나, 시민의식 향상을 위한 계몽운동에 앞장선다.
하나, 인성교육을 통한 실천운동에 앞장선다.
하나, 부패한 정치, 사회를 타파하기 위한 부패 방지 실천운동에 앞장선다.
하나, 시정과 의회 발전 위한 성숙된 활동과 소통운동에 앞장서선다.
하나, 맑은 공기, 맑은 물, 깨끗한 환경 조성에 앞장선다.
네, 박수. 직위 고문 성명 김성호. 이 사람을 사단법인 안산시민회 정관 제12조 의회 고문으로 위촉합니다. 2025년 7월 29일 사단법인 안산시민회 이사장 이병걸. 여러분 박수 부탁드릴게요. 고문 변호사 성명 이인수. 이하 내용 같습니다. 사단법인 안산시민회 이사장 이병걸. 여러분 박수 부탁드릴게요.
김대영입니다. 오늘 날씨도 요즘 폭염으로 해서 굉장히 어렵고 힘든 시간입니다만 이렇게 안산 시민의 행사에 참석해 주신 시민 그리고 수상자 여러분 그리고 가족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이번에 자랑스러운 안산시민상 수상자 선정위원을 구성하게 된 동기는 그동안의 그러한 그 즐기와 틀리게 이번에 새롭게 해서 각계각층에 우리 안산 시민의 선정위원들 덕망 있는 그리고 지역에서 이름 있는 그런 인사들 여덟 분을 저까지 해서 9분이 선정위원이 됐고, 세 분은 고문으로 모셔서 1차, 2차에 의해서 이번에 수상자를 선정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한 130명 추천이 들어왔어요. 거기서 선정을 하다 보니까 선정했다는 것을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100대 1의 경주 지은상님 모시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안전부분 최옹길님 모시겠습니다. 문화예술부분 김영대님 모시겠습니다. 체육부분 김하윤님 모시겠습니다. 행정 유재원님 모시겠습니다. 소방 임경대님 모시겠습니다. 다문화 이상배님 모시겠습니다. 환경 이광옥님 모시겠습니다. 보건복지 김동규님 모시겠습니다. 건설교통 강태영님 모시겠습니다. 정치 장윤정님 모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역발전 이철호님 모시겠습니다. 사회복지 박청관님 모시겠습니다.
먼저 지인상님 수상.
안산시민의 상록수 애향단 김화 희생정신으로 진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5년 7월 29일 안산시장 이민근 네, 축하드립니다. 보실게요. 자, 표창장 사단법인 안산시민의 상록수 애향단 이호준 이하 내용 같습니다. 안산시장 이민근 축하드립니다. 사단법인 안산시민의 상록수 애향단 원예정 이게 못하네요. <laughs> 예, 괜찮습니다. 자, 이하 내용 같고요. 안산시장 이민근 축하드립니다. 꿈꾸는 동지 유연선. 귀하는 평소 남다른 사명감과 봉사 정신으로 지역사회 발전에 헌신하여 왔을 뿐만 아니라 어려운 이웃을 위한 봉사를 통해 타의 모범이 되었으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5년 7월 29일 안산시의회 의장 박태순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산시 다함께 늘봄센터 성부같이 키움센터 최야나 이하 내용 같고요. 2025년 7월 29일 안산시 의장 박태순 이하 내용 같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상록수 애향단 상리박 이하 내용 같고요. 안산시 의회 의장 박태순, 예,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우리 김영수 귀하께서 다양한 민생 분야의 민관의 소통 협력 활동을 통해 지역사회 활성화, 경기도민의 삶의 질을 증진에 기여한 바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5년 7월 24일 경기도지사 김동연. 멋진 상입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거미울 조상운 이하 내용 같습니다. 경기도지사 김동연. 그래서 표창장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수지 강장석 이하 내용 같습니다. 경기도지사 김동연 축하드립니다. 시민의 주준석 귀하께서는 지역사회 발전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감사장 수여합니다. 2025년 7월 29일 경기도지사 김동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송영진님, 박병화님 준비해 주십시오.
네, 잠깐만요. 감사장 안산시민의 2,000호 이하 내용 같습니다. 경기도지사 김동연 축하드립니다. 장 우리 태미연 대표 박정규 귀하께서는 평소 남다른 사명감과 봉사 정신으로 지역사회 발전에 헌신하여 왔을 뿐만 아니라 이웃을 위한 봉사를 통해 타의 모범이 되었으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5년 7월 29일 경기도의 의장 김진경 축하드립니다. 주식회사 한국본명원 이하 내용 같습니다. 경기도 의장 김진경 축하드립니다. 이하 내용 같습니다. 경기도의회장 김진경 축하드립니다. 회장 안산 라이온스 회장님이시군요. 박형규 이하 내용 같고요. 경기도의 의회장 김진경 축하드립니다. 박수, 여러분 뜨거운 박수가 필요합니다. 주식회사 제1장례식장 송영진 이하 내용 같습니다. 경기도의회장 김진경 축하드립니다. 박수 이렇게 <laughs> 오늘 박수 많이 치셔야 돼요. 그만큼 여러분들 건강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유, 네, 축하드립니다. 대표 박병헌 이하 내용 같습니다. 경기도의회장 김진경 축하드립니다. 안산시민의 김성규 이하 귀하는 안산시 발전을 위한 재능기부와 나눔 문화 혁신에 크게 기여하였으므로 여러 봉사단체를 통해 문화예술 진흥과 이웃사랑 실천에 앞장서 지역사회 발전에 헌신한 공로가 크므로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이에 표창합니다. 2025년 7월 29일 국회의원 양문석 축하드립니다.
안산시민의 해트락 이하 내용 같습니다. 국회의원 양문석 축하드립니다. 네, 표창장 안산시민의 대리인 이하 내용 같습니다. 국회의원 양문석 축하드립니다. 귀하는 2025년 상록수 애향단 부대장으로서 안산시 깨끗한 환경 조성을 위한 다양한 활동에 앞장서며 환경 보존에 기여하고 항상 솔선수범함으로 태도로 시민의식 함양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5년 7월 29일 국회의원 김현 축하드립니다. 속행 이하 내용 같습니다. 국회의원 김현 축하드립니다.
주변에 내려가지 마시고 일단 속해.
위 사람은 외국인 주민 인권 증진과 태국 이주민을 위한 상담 및 후원 활동에 헌신하며 다문화, 사회통합과 양국 간의 상호 이해 증진은 물론 지역사회 발전에 크게 기여하기에 표창합니다. 2025년 7월 29일 국회의원 박해철 축하드립니다.
네, 박수 주십시오.
야나 이하 내용 같습니다. 국회의원 박해철 축하드립니다. 안산시민의 박동석 귀하께서는 평소 남다른 열정과 애향심으로 경기도민회와 안산시민의 발전을 위하여 헌신한 노력하여 회원간의 화합과 친목으로 지역사회 발전을 기여한 공로가 남다름으로 이상을 수여합니다. 2025년 7월 29일 경기도민의회 회장 유용태 축하드립니다. 노준. 자, 명예 안산시민 선정 우리 노준희 귀하께서는 대한민국에 정한 다양한 법질서를 준수할 뿐만 아니라 안산시민회에서 추구하는 목적에 적합함은 물론 사회통합활동에 기여하기에 사단법인 안산시민회 정관 제5조 6항에 근거하여 이 짐을 드립니다. 사단법인 안산시민회 이사장 이병걸 축하드립니다. 우리 마이클님. 네, 마이클. 자, 명예 안산시민 우리 선정 우리 마이클님 이하 내용 같고요. 사단법인 안산시민의 이사장 이병걸 축하드립니다. 안산시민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있습니다. 오빛나 이하 내용 같고요. 사단법인 안산시민회 회장 이병걸.
의 의미를 좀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안산은 전국 253 지자체 중에 외국인이 가장 많은 도시입니다.
네.
118개국에 10만 명이 거주한 도시로서 이 문화가 다양한 문화를 소화시켜서.
예. 그 상록수 애향단을 또 10기 발족식을 하셨는데 상록수 애향단이 하는 행동 지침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배워야 한다는 최영 선생님의 가르침 가지고 나라가 이 모양인데 나라에 충성하고 부모에 효도하고 또 서로 사랑하신
그리고 오늘 안산 자랑스러운 시민의 상을 또 선정해서 발표를 하셨는데, 그분들에게 상을 주신 소감을 한 말씀 해주시죠.
낙후된 도시를 그들한테 자긍심을 심어주고 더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했습니다. 제가 준 것은 아니지만은 우리 10명이 심사위원들이 고루고루 해서 선정해서 상을 줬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외국인들에게 또 안산 시민증을 이렇게 수여하신 모습을 봤는데 그 의미를 좀 한 말씀 해주시죠.
지구촌은 한 가족인데 걔들은 다문화 도시, 상호 도시라 말만 했지 걔들한테 안고 있는 모습이 없었더라. 그래서 그것을 시민회가 안고 걔들과 같이 손에 손잡고 한 가족 마음으로 줬습니다.
네.
불법이 아닌 합법적인 사람만 골라서 줬습니다.
네네네.
예, 예.
우리 안산에는 우리 재외 외국인들이 한 10만 명 정도 거주한다 그러는데 그분들과 같이 글로벌한 생활을 하시기 참 어려우실 텐데 시민 정신으로 함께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해외에서 이주해 오신 우리 그 외국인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안산에는 고려인이하고 그다음에 조선족하고 살아있는 동포가 많고 그들은 우리 동포인데도 불구하고 소외된 부분에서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걸 안고 가기 위해서는 정치권이 관광하고 그래서 시민단체가 그걸 안고 가는 마음으로서 외국인을 선정해서 계속 매년 주고 있습니다.
네. 우리 안산 시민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면서 인터뷰에 응해주신 이병걸 회장님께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